안녕하세요. 차 파는 노예누나 박경은 실장입니다. 남자들이 한 번쯤 꿈꿔볼 만한 고배기량 스포츠카, 아메리칸 머슬이라고 불리우는 강력한 팔기통 엔진, 가솔린, 자연 흡기 엔진을 얹고 뒷바퀴를 굴리는 포드의 머스탱 외관이 어떤지 함께 보시죠. 여러분, 머스탱 쿠페 외관 보셨죠? 앞 휀더부터 차량 리어 부분까지 흐르는 바디 라인이 정말 일품입니다. 근육을 좀 예쁘게 키웠다는 것보다 좀 우락부락하게 좀 과시하듯이 그런 매력을 가진 포드의 머스탱 이 점 삼 쿠페 차량이고요. 머스탱의 헤드램프 보시면요, 아이덴티티의 현대적 느낌이 강력하게 묻어나는 그런 아이입니다.
빠밤 빠밤 빰.
측면부 보시면요, 앞쪽 휀더부터 도어, 뒤쪽 도어, 하, 근육량이 엄청난 아이예요. 근육이 아주 박혀있는 그 자체가 멋있습니다.
빠밤 빠밤 빰.
머스탱의 후면부 보시면요, 그 엉덩이가 정말 매력적으로 생긴 아이예요. 뒤쪽 공간이 어떤지 한번 같이 한번 보실게요. 진짜 벅찬 감동을 주는 아이입니다. 벅찬 감동이 딱 열자마자, 아, 보이시나요? 스포츠카인데도 불구하고요, 공간이 그렇게 좁지는 않아요. 제 생각에는. 네, 좁진 않고, 그리고 아래쪽, 아래쪽 보시면 킷이 이렇게 아래에 들어가 있고, 좀 어렸을 때 좀 공간 있으면 들어가고 싶잖아요. 그래서 한번 박경은 실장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도 되나?
빠밤 빠밤 빰.
꾸미려고 하면 안 돼. 한번 들어가 볼게요.
내가 진짜 들어가죠.
안 들어갈 줄 알았거든? 안 들어가는 줄 알았어요. 근데
쏙 들어가. 보이시나요? 이 정도입니다. 포드의 머스탱이요. 스포츠카 치고는 정말 트렁크 공간이 좀 넓고 큼직하네요.
빠밤 빠밤 빰.
창피하니까 얼른 내릴게요. 안쪽에 안전장치가 다 되어 있어요. 혹시 들어가면은 여기 형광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거 잡아 당기시면 여기 도망가는 표정, 네, 여기 도망가는 <laughs> 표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빠밤 빠밤 빰.
Black and white, 야생마가 느껴지는 아이입니다. 네, 여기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후방 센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양쪽에 듀얼 머플러가 아주 끝내줍니다. 머스탱 하면 검정색만 딱 떠올리잖아요. 근데 흰색 보니깐요, 완전 매력이 빠질 것 같은 아이예요. 휀더부터 시작해서 쭉 보시면 좀 이런 느낌 있잖아요. 오늘 저 컨셉이 진짜 레이싱 걸 좀 이런 거 했었거든요. 막 포즈를 취해야 될 것 같아. 차가 너무 예뻐서요. 계속 이렇게 돌아야 되고 포즈를 좀 막 이렇게 취해야 되고 막 이래, 이래야 될 것 같은 차량입니다. 좀 이렇게 하고 막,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또 어디서 본 건 있어요. <laughs> 네, 이런 거? 막, 막, 막 이런 거? 네, 막 어머, 엉덩이로 <laughs> 문을 열었네.
빠밤 빠밤 빰.
너무 예쁘고요. 스포츠카의 고성능을 자랑하는 아이라서 간지납니다. 그리고 바퀴, 바퀴 보시면 타이어 트레이드, 트레이드도 많이 남아있고, 하, 진짜 묵직한 게 장난 아니에요. 십구 인치 타이어로 되어 있고 이 검정 휠은요 아주 하, 빛납니다. 여기 야생마 보이시죠? 야생마가 나를 잡아먹을 것 같아.
빠밤 빠밤 빰.
외관은 이쪽에 전체적으로 봤고요. 또 안쪽에 들어가서 어떤 멋있음이 있는지 어떤 매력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딱 문 열 때요. 열잖아요. 좀 지하 주차장이나 이런 데 가시면요, 여기 안전, 안전하게 이거 표시가 되어 있어요. 네, 야생마가 튀어나와. 이렇게 보시면 야생마가 튀어나옵니다. 완전 간지나고 멋있는 차량이에요. 네, 여러분 안쪽에 들어왔는데 이 편안한 느낌은 뭘까요? 진짜 이 편안한 가죽 시트 너무 푹신푹신해요. 푹신푹신하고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들리시나요? 아, 아, 시동소리 들으셨죠? 시동소리부터가 남다른 아이예요. 포드의 머스탱 쿠페 이 점 삼. 아, 진짜 멋있습니다. 그리고 키가 요렇게 생겼어요. 키에도 말이 이렇게 달려있어. 어디 가나 말이 달려있어요. <laughs> 포드 머스탱.
빠밤 빠밤 빰.
키로수가 이게 지금요 육만 킬로 탄 아이예요. 육만 사천구백육십팔 킬로 탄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게 이천십칠 년식에 일월 일일 날 등록된 아이입니다. 키도 두 개고요. 또 실내 인테리어는 지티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지티 모양으로 되어 있고 뒤쪽도 한 번만 찍어주시고요. 또 브라운 시트예요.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고 뒤에 이 열 공간 멋있습니다. 아, 네, 뒤쪽에 블랙박스 카메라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와, 그리고 이 가운데 센터 fascia 쪽 보시면요, 송풍구 보이시나요? 송풍구? 에어컨. 에어컨 제가 한번 켜볼게요. 네, 칠 단까지 올라가고, 아, 바람이 진짜 좋습니다. 이래서 고급차를 <laughs> 타는 건가?
빠밤 빠밤 빰.
그리고 앞쪽에 대시보드 보시면 정말 간지나요. 이거 보이시나요? 가죽으로 돼 있어서, 그 여기 투톤이야. 이게 막 쓰리디처럼 이렇게 빨려 들어가듯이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되게 멋있는 차량 같습니다. 아프리카 그런 느낌. 어, 정말 좋아요. 블랙박스 카메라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그냥 일반 룸미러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하이패스 기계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가운데 센터 fascia 쪽 보시면요, 아틀란트 내비예요. 실시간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초록색, 빨간색이 되는 게 실시간으로 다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죠. 후방 카메라, 네, 선명하게 지금 잘 보이고 있고, 여기 보시면 네, 여기 이런 메뉴들이 네, 쭉 한번 찍어주세요. 이쪽 아래 네, 이런 시스템이 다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정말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 아이예요. 네, 그리고 이게 사운드가 정말 좋아요. 한번 같이 한번 들어보실게요. 하, 고막 터지는 줄 알았어 진짜. 여기도 다 가죽 자, 가죽으로 이렇게 둘러싸져 있어요. 검정색 가죽으로 둘러싸져 있고, 그 다음에 adaptive cruise control이 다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조향장치도 여러 가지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또 메모리 시트가 맞춰놓고 기능을 어, 나중에 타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쪽 한번 찍어주세요. 네, 전 자동 메모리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래서 정말 잘 돼요. 일단 여기 위에 소재도 보시면 엄청 좋아요. 푹신푹신한 소재로 되어 있고, 배기음 한번 들려드릴게요. 여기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한번 찍어주세요. 지금 부릉부릉 갑니다. 지금 시동 겁니다. 아, 여러분 소리 들으셨어요? 완전 남성미가 느껴지는 아이예요. 이렇게 나와서 본넷을 열어봤는데요. 한번 쭉 찍어주시죠. 엔진도 엄청 커. 엔진도 크고 이렇게 쭉 보시면 사고 부위가 없다는 거, 너트나 볼트 풀린 자국도 없고요. 네, 안전합니다. 네, 여기 배기관 보시면 엄청 크잖아요. 네, 아, 진짜 멋있습니다. 멋있음이 완전히 뿜뿜 느껴지는 차량이에요. 네. 오늘은 좀, 좀 다른 식으로 찍어봤어요. 좀 재밌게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찍어봤고요. 마지막 스펙을 정리하자면 이천십칠 년식 일월 일일 날 등록된 차량이고요. 육만 사천팔백삼십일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앞쪽에 교환이 하나 있어요. 그거는 나중에 성능 기록부 이렇게 올려주실 때 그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정말 고성능 차량, 남성미가 가득 차 있는 차량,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요, 여기 박경은 실장 직통 번호로 전화 주시고요. 항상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더 발전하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